내 군대에 있을 때 맞후임 신장투석기 할 뻔한 거 내가 구해준 적이 한 번 있거든? 옆중대장이 새로 부임해왔어. 그래서 사격 훈련을 올라가는데 그 한 명이 인솔해서 같이 올라가야 돼. 근데 이 중대장이 올라간 거야. 그때 나는 의무병이었으니까 의무병들은 올라가서 의료대기 하고 있다가 자기 차례 되면 총 쏘고 내려오면 되는데, 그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알 거야. 자기 자대 내 사격 훈련은 그냥 총만 잘 쏘고 내려오면 돼. 그런데 이 중대장이 기강 잡으려고 그런지 몰라도 위에서 엄청 애들 다 굴렸다라는 거야. 아니 그래가지고 애가 내려왔는데 다리를 쫄뚝쫄뚝 하면서 와, 너 왜 그래? 그랬더니 다리가 너무 아픕니다. 위에서 너무 굴렀습니다. 그래서 아, 너 진짜 고생했다. 이 중대장 이상하네. 이러고 있었어. 그러다가 하루는 이 맞후임이 의무대기를 해야 돼서 밤을 샜어야 됐던 상황이고, 나는 이게 본부에서 자고 있다가 다른 중대 애가 고열로 너무 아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애 데리고 그 사단 당직한테 내 허락받고 의무대에 올라가서 군의관 만나고 내려왔어. 근데 수액을 맞춰주래. 그래가지고 수액 맞춰주려고 이제 의무실에 딱 들어갔는데 그 맞후임 키가 190이었고 덩치 좀 있었거든. 근데 그가 <laughs> 쭈그려 앉아가지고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처음에 들어가기 전에 귀신 소리가 들리길래 이게 뭐야 하고 들어갔는데 애가 막 꺼이꺼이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왜 그래? 그랬더니 아, 내 그때 상병이었으니까 김상병님 다리가 너무 아픕니다. 그래서 바지 내려봐. 그래서 뭔가 느낌 좀 이상해가지고 바지 내린 애가 털털털 떨면서 바지를 내리는데 허벅지가 시뻘게, 아 뭔가 직감적으로 이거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애 바로 그 아팠던 애 수액 바로 맞추고 다시 얘 데리고 어떻게 하나 고민하다가 마침 그때 사단 당직이 우리 군의관이 서고 있어가지고 내가 전화를 했어. 아니 군의관님 지금 얘가 너무 아파합니다. 이런 상태인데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갑자기 군의관이 가만히 있다가 당장 1초도 지체하지 말고 다 데리고 올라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하고 했어. 그래가지고 사단 당직한테 아 지금 맞후임 이렇게 보고 있는 애가 너무 아픕니다 라고 말했더니 막 나한테 이 씨발 하면서 욕하는 거야. 막 엄청 뭐라 그래. 그래서 아니 지금 올라갔다 내려왔지 않냐고 하면서, 그러니까 얘 입장에서는 자기가 지금 당직 서고 있는데 두 건이나 사고 터진 거잖아. 그거 싫어가지고 지금 나한테 막 그러는 건데 내가 막 달랬어. 그러면서 아 지금 군의관 했더니 왜 나한테 먼저 보고도 않고 군의관한테, 아니 군의관이 위인데 막 그래가지고 생각하고 막 내가 달래고 달래가지고 어떻게든 내가 애 데리고 올라갔어. 올라를 갔더니 바로 다음날 긴급 후송으로 군병원에 갔다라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물어보니까 얘가 소변을 보는데 커피색이 나오고 막 그러더래. 다리는 계속 안 낫고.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또 아프다 아프다 진통제 먹어도 안 나니까 뭐 있었던 거지. 그러다가 얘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렇게 울고 있었던 걸 내가 발견한 거고, 올라가니까 다음날 병원에서 뭐라 그러냐면 횡문근 융해증이라고 한 거야. 너무 이게 과도하게 근육 운동이 <laughs> 근 트레이닝이라고 할게. 근 트레이닝을 하다 보면은 이 횡문근이 녹으면서 그 독소가 회복되지 않고 신장으로 가가지고 몸을 망치게 하는 그런 증상인데 얘가 그랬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게 잘못했다가는 신장이 완전히 다 망가져서 투석기를 평생 달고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했어. 근데 그때 군의관이 하는 말이 조금만 늦었어도 얘 정말 그랬을 뻔했다라는 거지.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나는 거야. 보통 내가 서류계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서류를 작성할 때 뭐 이렇게 대충대충 할 때도 있었는데 이번엔 진짜 내가 어떠어떠한 일이 있었고 뭐 아주 그냥 나열 쫙 했어. 몇 날 몇 시에 어떻게 진행을 했고 어떻게 진행을 했으면 얘가 이 상태까지 진단을 받았으면 내가 딱 보고를 올렸어. 그러면 이게 공무상병 인증, 얘가 뭐 근무 중에 부상당했다라는 인증서인데 그걸 해야지 나중에 추후에도 전역했을 때도 치료받을 수 있고 그런 서류거든. 근데 그런 것들을 내가 작성을 막 해서 보고를 올렸어. 근데 이거를 사인을 받으려면, 도장을 받으려면 본부 중대장부터 시작해서 3명 이상의 중대장의 직인을 거쳐서 대대장까지 올라가야 돼. 근데 그 올라가야 되는 그 과정에서 보통 그냥 탕탕탕탕 찍고 올려 보내. 근데 사안이 좀 중대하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막 그 쓴 거를 중대장이 보더니 야, 이거 이대로 보고하면 좀 어렵지 않나? 그러더니 나한테 어이, 저기 행보관님 잠깐 이쪽 와보세요. 그러더니 야, 이거 문제가 많은데 수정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라고 말을 하더니 행보관님이 그걸 딱 보더니 아, 이건 좀 수정이 필요하네요. 그래서 수정을 이제 해서 알려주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행보관이 호출해가지고 내가 갔더니 나는 분명히 있는 그대로 적었잖아. 그때 내가 뭐라 그랬냐면 옆중대장이 이렇게 이렇게 시켜서 이런 상태가 되었음 이렇게 작성했단 말이야. 근데 수정된 걸 보니까 애 체력이 약해서 이렇게 됐다라고 바뀌어 있어. 내가 여기서 진짜 화가 났던 건 뭐냐면 이 맞후임도 내 새끼잖아. 그러면 싸워서라도 뭔가 이걸 있는 그대로 뭔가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걸 무마시키려고 하는 게 너무 보이는 거야. 내가 어떻게 했냐면 어쩔 수 없어. 명령이잖아. 그래서 내가 이게 수정된 안과 원안이 있잖아. 그 원안을 내가 애들 후임들을 불렀어. 지금부터 미션 하나씩 줄 거라고. 이 서류를 입원해 있는 맞후임한테 줄 건데 원본과 지금 수정안을 줄 거다. 그리고 이것들 모두 다 세 부씩 복사를 할 건데 하나는 내가 갖고 있을 거고 하나는 의무실에 보관해라. 그리고 하나는 갖다 줄 거다 해서 세 부를 내가 복사하는 미션을 시켰어. 근데 한 번에 가면은 뭔가 그렇잖아. 이미 이 수정안은 보고 받아서 올라갈 거였고 이 원안은 없어져야 되는 게 맞았던 거지. 근데 내가 그거를 <laughs> 몰래 애들 시켜가지고 한 부씩 한 부씩 한 부씩 시켰어. 그래서 애들이 무서워하잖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래도 됩니까? 하는 거. 내가 모든 책임은 내가 진다. 너네들 걱정하지 말고 내가 시켰다고 해. 걸리면. 대신에 이거를 하나씩 조금씩 조금씩 하면 돼. 해가지고 한 명이 가서 몰래 복사하고 또 한 명이 몰래 가서 하고 했는데 이게 너네 왜 자꾸 와서 복사하냐 물어볼 수도 있잖아. 그래서 한번 걸렸었대. 너네 이거 뭐 하는 거 했더니 아유 제가 실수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하게 됐습니다 하고 이제 조용조용 이게 유두리 있게 넘어갔어. 그래서 결국은 이 세 부가 모였고 하나를 이제 보통 인솔해가지고 병원을 한 번씩 가거든. 걔 통해서 맞후임한테 갖다 주라고 했어. 안 그래도 맞후임이 어떻게 그 뒤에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있다가 그거를 보고 나한테 전화가 온 거야. 부대로 전화 와서 받으니까 아, 김상면 이게 뭡니까? 그래서 내가 설명을 해줬어. 아, 누구야? 맞후임아 미안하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지만 지금 네가 보고 있는 게 두 개가 있을 건데 하나는 내가 초안으로 작성했던 거고 하나는 수정해서 보고가 올라가는 거야. 이거를 내가 너한테 전해주는 것밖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미안하다라고 말했어. 그랬더니 아닙니다. 김상면 이게 어떤 상황인지 제가 이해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전화가 끊었어. 그러고 있었는데 대대장의 명령이 있었어. 모든 중대장들 완전군장으로 연병장 집합하라고 한 거야. 그래서 그 중대장들이 40km 군장 메고 뺑뺑이 돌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 어떻게 된 거냐면 이 맞후임이 알고 봤더니 되게 높은 분이 가족이었던 거야. 그래서 가족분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이런 상황들을 얘기했는데 이게 다 내가 알기로는 그분이 해병대인가 해군 쪽인가 그쪽이셨는데 보통 육군이랑 이게 연결이 안 되잖아. 근데 <laughs> 높은 분이다 보니까 전화를 해서 대대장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 이런 사건 보고 들은 거 있냐. 아직 대대장까지 안 올라간 상태라서 대대장은 보고를 못 받아서 몰랐다라고 하고 일말의 사건들을 좀 다 알게 된 거야. 대대장이 엄청 열받았겠지? 그리고 기다렸어. 그랬더니 이미 원본을 아는데 대대장이 수정된 보고서를 보자마자 완전히 화가 나가지고 중대장을 전체 집합시켜가지고 굴렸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대대적으로 뭐 마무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했는지 어떤지 몰라. 근데 이 일을 벌인 게 나밖에 없는 것 중대장이랑 다 알거든. 근데 내가 그때 좀 대대장도 치료하고 있었고 조금 참모장까지 내가 치료를 하고 있었거든. 이거는 나중에 내가 얘기해 줄게. 되게 스토리도 재밌는 스토리인데 아무튼 나 나름대로의 백이 있다 생각을 했고 나는 좀 정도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가지고 <laughs> 중대장들 연병장 도는 거 보고 이게 끝났던 사건인데 아, 이런 게 군대에서 굉장히 많아. 내가 의무병이다 보니까 보고받는 것들이 있거든? 그 어디 어디서 무슨 사건들을 다 받아. 이거 조심하라고 보고받는 건데 그거 보고 있으면은 진짜 청춘을 바친다라는 말이 나는 이해해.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다 이해할 거야. 여러분들 이런 사건들이 있었어? 있었으면 혹시 댓글로 좀 알려줘.